혼합물의 분리를 이용해 재생종이를 만들어 봅시다. 지금까지 혼합물과 다양한 혼합물의 분리 방법을 알아봤어요. 혼합물의 분리를 이용해 재생종이를 함께 만들어 봅시다. 재생종이를 만들기 위해 필요한 준비물은 물이 든 수조, 종이, 믹서기, 색소, 종이 틀이에요. 먼저 종이를 잘게 잘라서 물과 함께 믹서기에 갈아 종이죽을 만들어요. 이 종이죽은 재생종이를 만드는 가장 중요한 준비물입니다. 물이 든 수조에 색소와 종이죽을 함께 넣어요. 수조에 색소, 종이죽을 함께 넣으면 물과 색소, 종이가 섞인 혼합물이 돼요. 이 혼합물에 종이틀을 넣고 종이를 건져내요. 종이를 건져내는 과정을 종이뜨기라고 불러요. 종이뜨기를 한 다음에는 종이틀을 꾹꾹 눌러서 물기를 빼줘야 돼요. 이때 물과 색소, 종이가 섞인 혼합물에서 물이 빠져나가게 돼요. 혼합물의 분리가 일어나는 거죠. 어느 정도 물기를 뺀 후에는 종이틀에서 종이를 떼어내어 햇빛에 잘 말려주면 됩니다. 그러면 우리가 미처 빼내지 못했던 물기들이 따뜻한 햇빛을 받아 증발하게 돼요. 물기들이 빠져나가면 재생종이가 완성됩니다. 우리가 사용하는 교과서에도 이런 재생종이들이 사용되기도 해요.